안녕하세요. 리움공인중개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미시 원평동에 위치한 15세대 원룸 주택 소개해 드릴게요. 매물 영상 시청 전 상세 현황표 참고 바랍니다. 이번 매물은 구미 IC에서 차량으로 단 2분 거리에 위치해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하며 금오공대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지역에 자리한 2025년 신축급 리모델링 원룸입니다. 1층 주차장, 2층, 3층, 4층 모두 원룸 2세대, 미투 2세대, 투룸 1세대로 총 15세대 구성되었습니다. 대지 104평, 건평 191평, 매매가 10억 5천만원, 보증금 6억 7,550만원, 융자 2억 9천만원, 인수가 8,450만원으로 수익률 43.1% 산출됩니다. 미투세대 보여드릴게요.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로 실용적인 동선이 돋보이며 일체형 가구와 넉넉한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모던하면서 깔끔한 인테리어로 즉시 임대 및 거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. 월 임대 수입 441만원, 이자 138만원 공제 후 순수입 303만원 산출됩니다. 차량 기준 구미 IC에서 약 2분 거리에 위치한 이번 원룸은 25년 신축급 리모델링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리움공인중개사가 함께하겠습니다. 이어지는 상세현황표 참고 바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더욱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구미 리움공인중개사 검색 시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되고 보다 더욱 많은 자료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